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. 일동 묵념.
조선과 일본의 강제 병합이 만든 결과를 보라.
이 세상 어떤 것도 우리 독립을 가로막지 못한다.
새 봄이 온 세상에 다가와 모든 생명을 다시 살려내는구나.
중랑의 어린이와 아이들은 근현대사를 망우 역사문화공원의 인물을 통하여 배우면서 자라날 것입니다. 그리고 삼일운동의 정신을 내내 이어갈 것입니다. 자손 만대를 위하여 중랑구를 지켜주신 분들을 꼭 기억하겠습니다. 또한 대한민국과 우리 중랑구를 함께 더 크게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. 사십만 중랑 구민의 가슴에 나의 자랑, 우리 중랑의 자부심과 희망이 가득 찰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읍시다. 감사합니다.
끝까지 굽히지 않았던 조국을 사랑하는 마음을 저는 존경하고 또 존경합니다.
내 고향 집에는 내 좋아하는 꽃 피어.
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